안녕하세요. 지분경매 파생상품 조홍서입니다. 오늘도 지분경매 파생상품 실전방 강의 중에요. 일단은 우리가 공유물분할소송, 협상과 소송 이 두 가지 중에 협상이 가장 우선되는 건데, 협상에 이 합의를 도달하지 못했을 때 소송으로 진행합니다. 공유물분할 소송을 제기하게 되는데요. 이 소장을 제기하게 되면 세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이 소송을 통해서 또 협상으로 내 지분을 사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판결이 났을 때 이제 세 가지 길이, 일단은 대금 분할, 또 하나는 현물 분할, 그리고 하나는 가액 보상에 의한 현물 <clears throat> 분할이라는 이러한 판결을 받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대금 분할이라든가 현물 분할은 잘 알고 계시는데, 이 가액 전면적 가액 배상에 의한 현물 분할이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데다가 또 심지어는 들어본 적도 없는 분도 있고요. 이러한 그 판결을 받아본 적도 없는 분들이 있는데, 이 가액배상에 의한 현물 분할이 종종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이제 곤란한 지경에 빠지는 분들이 감정가에서 가깝게 낙찰 금액이 좀 낮아서 50% 이하가 돼가지고 그 이하에서 매수하게 되면은 그나마 이 차익을 실현할 수 있는데, 이 감정가격에 가깝게 사신 분들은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가액배상에 의한 현물 분할을 피할 수 있는 이 방법이 대금 분할로 가는 건데요. 대금 분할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기법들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이 대금 분할을 받는 비법, 기법이라는 이 방송을 하면서 유튜브로 올려놨더니 어떤 분이 댓글로 무례하게 그까지 대금 분할 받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냐, 이게 하찮은 어떤 이러한 그 상황인 줄 알고 댓글을 올려놓으신 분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분은 지분경매가 뭔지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에요. 여러분들이 아파트라든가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 매수하게 되면 대금 분할 받는 게 쉽습니다. 그런 경우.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의 지분경매 이 경쟁률이 굉장히 높은 거고요. 쉽사리 낮은 가격에 살 수 없는데, 마찬가지로 아파트나 다세대도 서로 협상이 잘 안 될 경우에 전면적 가액 보상에 의해 배상에 의한 현물 분할의 판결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너무 감정 가격에 가깝게 낙찰을 받아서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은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대금 분할을 판결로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여러분들이 기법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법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가르쳐 드릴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 실전반에 오셔서 저한테 같이 연구하고 탐구하면서 대금 분할 받는 이런 기법들을 배우시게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6개월 과정으로요. 여기 매주 수요일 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으로 이러한 그 기법과 비법들을 배우면서 언제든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그 지분 물건을 낙찰받고 또 해결되는 이러한 과정들을 가르쳐 드립니다. 6개월 과정의 교육비가 400만 원이고요. 교육 장소가 서울 서초동 교대역 13번 출구 근처에 있는 강의실에서 있습니다. 여기 지금 010-5115-2468번으로 전화번호 나와 있는 여기에 문자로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러한 사항들을 정확하게 모르면 전면적 가액보상에 의한 현물 분할을 받게 되면 손해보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우리 제자가 저한테 메일로 제 이메일이 hongseo102@hanmail.net인데 이 피고 측 변호사가 조정기일에 감정평가를 할지 말지 모른다고 해놓고서 이틀 만에 감정신청을 한 이유가요. 결국은 전면적 가액 보상에 의한 이러한 그 현물 분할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하는 행동이 상대방이나 내가 감정신청을 하는 건데, 감정신청을 본인이 한다 만다 이러면은 판사가 제일 먼저 그런 말을 하는 사람한테 이 감정 비용을 부담하게 하는 법원에서 감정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감정명령을 내리기 전에 판사님이 감정신청서 제출하세요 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감정신청서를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피고 측에, 그러니까 다 공유자 변호사가 제출을 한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 공유물분할 소송은 가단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고가 9명, 그러니까 타공유자가 9명 있는 물건인데요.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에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감정통탁 신청합니다. 사건 분할 대상 부동산의 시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원고 지분에 감정을 해달라라는 이러한 감정신청서를 피고 소송 대리인이 이렇게 제출하게 되는 거고요. 이러한 경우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러한 감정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감정촉탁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그래서 감정인으로 하여금 감정 목적물에 대한 감정 당시에 시가를 산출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감정 신청서를 제출한다는 내용이고요. 이 감정 신청서를 제출하고 나니까 이제 수수료, 감정 신청 수수료가 얼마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는 것 같이 79만 4,200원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공유물분할 소송에서의 수수료를 얼마를 한다고 이 정산해 달라는 이러한 그 감정사에 법원에 제출하게 되는데요. 기본 수수료만 29만 원입니다. 감정평가 수수료는 29만 원이고요. 여비하고 교통비가 13만 원, 그리고 이 공부 대장들 이 발급하는데 3만 원이 들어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전체적으로 이 기본료 그리고 또 이 소개 여러 가지 보시면 전체적으로 그래가지고 거의 80만 원에 가깝다. 외워두세요. 여러분들이 공유물분할 소송하는데 대지, 뭐 물론 더 크면 좀 더 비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주 큰 게 아니고 접근하기가 좋은 거라서 80만 원 정도 하는데, 조금 접근하기가 어렵고 또 임야라든가 산속에 있는 것들은 조금 감정료가 조금씩 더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심지어는 감정료 뭐 한 200만 원까지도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80만 원 정도의 이런 그 감정 수수료가 청구돼 왔습니다. 그 다음에 제출한 이 감정평가 금액이 지금 조금 전에 우리가 입찰한 이 물건의 감정료가 2,415만 원으로 나왔고요. 이 물건의 실제 경매 당시에 감정가가 2,200만 원이었는데 한 1년 정도 지난 후에 공유물분할 소송으로 인해서 감정을 했더니 보시는 것 같이 215만 원이 더 증액돼 가지고 나와서 원고인 우리 실전반 제자한테는 상당히 유리한 이러한 오히려 상대측 변호사가 불리하고 우리 실전반 제자가 유리한 감정평가 금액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재판 중에 감정 해달라. 그래서 전면적 가액 보상에 의한 이 현물 분할을 해달라는 측이 감정료를 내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감정과 관련해 가지고 재판하시면서 감정 얘기를 먼저 꺼낸 분이 대부분 감정료를 내게 되고요. 이 비용은 그냥 감정료 낸 사람이 공유물분할 소송에서는 부담하게 되기 때문에 작전을 잘 써야 됩니다. 바로 이러한 그 어떻게 감정평가를 받는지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기술들도 여러분들이 숙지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그 감정평가 금액이 제출한 이후에 또 여기서 우리 원고가 한 게 아니고 피고 측의 변호사가 이렇게 낸 것이 결국은 가액 보상에 의한 금액을 갖다가 자기가 제시한 겁니다. 그래서 원고 소유의 이런 1070분의 150 지분에 대한 현재 시가가 감정평가 금액인 2400, 2400, 150, 2415만 원인데 이걸 갖다가 피고들이 9명이 있는데 피고들 9명의 지분으로 환산해서 계산한 내용을 판사님한테 제출한 겁니다. 그래서 원고의 지분은 1070분의 150이고 나머지 지분 920에 관련해 가지고 여기 보시는 것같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명의 피고들의 지분이 920이에요. 그래서 920 더하기 150 하니까 1070이 나와서 전체 지분이 1070분의 1070으로 돼가지고 전체 이 원고와 피고 9명의 지분의 합을 갖다가 나누기로 이렇게 나눠놓은 이러한 그 준비서면을 냈고요. 여기에 이제 더해서 낸 것 중에 하나가 이 소유권 이전 받을 경우에 지분 비율에 관련해서 여기 보시는 것 같죠. 피고 원고 전체가 원고 지분을 이렇게 1070분의 150을 받게 되고요. 자기네들끼리의 지분을 또 합산을 한 아까 보시는 것 같이 920이라는 숫자가 있지 않습니까? 보시는 것 같이 920이라는 숫자를 그래서 내놓은 건데요. 여기 920분의 139 이러한 그 숫자를 보여주게 됩니다. 920분의 139에다가 곱하기 1070분의 150, 이게 원고의 지분들이 쑥 들어가게 되면 전체 지분의 이러한 숫자가 쭉 나오게 되는데, 이게 바로 소유권 이전 받을 시에 지분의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이 계산법을 몰라서 자기 지분을 갖다가 계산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받아오는 원고 지분에다가 나머지 피고들의 지분을 곱하기 해서 더하기 해서 이렇게 분모에 920 그리고 전체에 있었던 원고 지분 1070분의 150을 갖다 곱해 가지고요. 전체에 자기들이 가질 지분이 98,440분의 360과 같이 이러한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총합계가 이와 같이 98440에다가 13800 하면 1070분의 150 원고 지분 숫자가 쭉 나오게 돼가지고 소유권 이전을 받게 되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이어서 다음 가액배상에 의한 전면적인 판결문 내지는 어떻게 이와 같은 가액배상에 의한 전면적인 가액배상에 의한 현물 분할을 막을 수 있는지와 관련된 이러한 내용이 가장 중요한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간과하고 가액배상에 의한 전면적 현물 분할에 관련해서 잘 모르시면요, 토지를 지분으로 접근했을 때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히려 감정가에 가깝게 매수하신 분들은 손해를 보는데 이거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저와 함께 실전반에서 같이 연구하고 탐구하고 공부해 나가는 이러한 중점적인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다음 주에 이어서 나머지 준비 서면과 또 판결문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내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